정화중학교 스팀클럽 운영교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럽명은 정화메이커로 이 학년 열세 명, 삼 학년 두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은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삶과 연계된 스팀 교육을 통해 스스로 탐구하는 발명가가 되도록 하는 것이 이 동아리 운영의 목표입니다. 주요 활동 내용으로는 첫 번째 스팀 프로그램을 개발을 하고 이것을 동아리 학생들한테 한번 적용을 해봤는데요. 주로 이 학년 학생으로 구성된 동아리이기 때문에 이 학년의 과학 단원의 동물과 에너지라고 하는 단원이 있습니다. 이 단원에서 모자익 에듀케이션을 활용을 해서 각 기관계의 구조에 대해서 학생들이 학습을 했습니다. 이거를 동아리 특별 프로그램과 연계해서 한번 운영을 해보았습니다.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 기술의 기초 개념을 이해하고 스마트 사물함을 제작할 수 있도록 설계를 했고요. 학교 사물함은 열쇠나 비밀번호를 사용해서 분실 위험 및 비밀번호의 노출의 위험이 있습니다. 학생들의 편의와 보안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안면인식 시스템을 도입한 스마트 사물함을 개발하려고 하고요. 이때 사용된 것은 허스키 렌즈와 아두이노입니다. 어, 모자익을 통해서 눈의 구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고요. 전체적인 디자인은 아크릴을 가지고 사물함을 제작을 한 다음에 이거를 허스키 렌즈의 어떤 작동 원리와 에이아이 센서를 가지고 사물함을, 개인 사물함을 제작하는 과정을 했습니다. 어, 이 밖에 주요 활동 내용으로는 학생들이 스스로 탐구하고 싶은 주제를 구성을 하고 실험을 한 후에 산출물을 작성을 하는 생활사 탐구 실험 프로젝트를 했는데요. 이것을 교내 자유탐구 주제 발표대회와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과학탐구 페스티벌의 탐구 발표 참가하기와 같이 연계를 해서 한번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각각의 모둠을 구성을 하고 그 모둠에서 자유탐구 산출물 주제를 정해서 이렇게 동아리 시간에 실험을 하고 이 내용을 각자의 어떤 모둠에서 산출물로 작성을 한 다음에요. 교내에서 하는 자유탐구 주제 발표 대회에 전부 다, 다 참가를 합니다. 그러면 학생들은 스스로 정한 탐구 주제로 탐구를 하고 발표하는 과정에서 학문적인 호기심과 창의성을 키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 중에서 선정된 학생들은 대구과학 탐구 페스티벌에 탐구 발표에 참가를 하게 됐는데요. 이때 탐구활동 결과를 발표를 통해서 결과를 이제 공유하는 식으로 산출물을 발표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대구 창의융합교육원에 가면 과학탐구 페스티벌의 영상이 올라와 있습니다.
차렷 경례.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번 이천이십오 년 과학탐구 페스티벌에서 탐구 발표를 맡게 된 공현수, 이태검입니다.
지금부터 저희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산 염기 중화 적정 반응을 이용한 탄산음료의 탄산, 탄산 함유량을 측정하는 것을
자유탐구 주제 발표대회 이외에도 학생들이 청소년 발명 페스티벌을 견학 후 일 인 일 특허 출연을 위한 아이디어 계획하는 것을 구상을 해보았습니다. 칠월 달에 정화 캠프를 통해서 학생들을 국립중앙과학관과 그리고 대전 일대를 견학을 하면서 청소년 발명 페스티벌에서 발명 경진대회에 있는 우수 작품들을 한번 살펴보고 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 일 인 일 특허 출연을 위한 아이디어 계획서를 작성하도록 하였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스팀 프로그램의 운영과 지역사회의 확산으로도 동아리 활동을 해봤는데요. 가장 크게는 대구 창의교육 축전에서 부스를 운영을 했었고요. 그리고 앞으로 다가오는 십이월 이십일 대구과학 탐구 페스티벌에 탐구마당에도 부스를 운영을 합니다. 주제는 보였다 안 보였다 편광 돋보기로 편광과 빛의 방향성의 관계를 이해하고 빛이 특정 방향으로 통과할 수 있는 개념을 이용해서 편광 돋보기를 제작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활동은 단순 공작 활동과는 차별화된 과학 탐구의 과정을 체험할 수 있는 부스 운영을 통해서 배움과 나눔의 기회를 학생들에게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학생들은 삶과 연계된 깊이 있는 학습을 통해서 미래사회의 불확실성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고요. 이 동아리들이 학생이 주도적으로 운영을 함으로써 학생들의 융합에 대한 사고를 확장을 하고 더 나아가서는 스팀 교육을 지역사회에 확산시키고자 하였습니다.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그 예산을 가지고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는데요. 다만 어떤 프로그램을 개발을 하고 적용을 하는 과정에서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교육과정과 연계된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인공지능과 관련된 내용들이 허스키 렌즈라든지 아니면은 아두이노 등의 약간 고가의 장비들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좀 예산이 사용하는 데 있어서 좀 부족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동아리 활동에서 그치지 않고 학교 교육과정과 연계를 통해서 많은 학생들에게 수혜가 돌아갈 수 있도록 한다면 어, 예산이 좀 더 더 확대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이런 어떤 동아리 활동이 진로 체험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멘토링 프로그램 등이 좀 더 전문화돼서 제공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것으로 정화중학교 스팀클럽 운영교 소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